람머스가 살아있어? 람머스? 람머스 방관으로 가서 내가 때리면 못 잡나?
방관 가지 말랬지.
방관 가지 말라고?
아, 너 방관 잘 하지도 못하면서 왜 자꾸 가냐? 맨날 그래놓고 또 Q 쏘면서 지가 승질낸다. 안 맞아 그러고.
<laughs> 방관 가지 말래. 그럼 뭘 가? 뭘 하면 돼? 다른 걸 안 해봐서 그래.
아니 그냥 치명타 가면 되잖아.
뭘 가라고?
그냥 치명타 가.
아, 그래? 아, 치명타로 가면 되는 거야? 다른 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걸 갔네?
야, 변명하지 마. 옆에서 치명타 한 사람이 몇 명이 있는데 뭐 몰라서 못했대.
아니, 그걸 가라고 얘기를 해주지 않아서.
야, 어차피 네가 치명타 가서 평타 못 때리나 스킬 못 맞춰서 허공에 안 나가나 뭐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그냥 방관할게. <laughs> 아, 탱이 있으면은 쓸모가 없다고? 그럼 뭐 다른 템 가지 뭐. 야, 뭐 시작하자마자 이래, 얘네. 뭐야? 뭐 이렇게 우르르 들어와? 치명타 템 가면 되지. 뭐 템 하나야 뭐. 치명타 확률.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 너 어차피 톱나인 샀잖아.
뭐 저거 한 갠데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짓 하지 마. 왜 그렇게 생각해?
<laughs>
왜 네가 저 보순을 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라위가 뭐야?
아니, 북미 유저가 나이를 못 알아차리니까 진짜 신선해.
아, 라위가 들어는 봤는데.
<laughs> 다 들어는 봤지 뭐.
아야. 야, 뭘 하질 못하겠냐, 여기. 징수 올리라고? 징수의 총? 저걸로 징총 가고 라위를 가라고? 최후의 속삭임을 가라고? 뭐, 그래도 되겠다. 모르겠다.
뭐가 다르겠니?
뭐야, 알아서 할게. 계속 이렇게 막 얘기해봐. 뭐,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알아듣고 못 알아듣는 건 못하는 거지 뭐.
아니야 아니야, 안 할 거야.
<laughs>
너 나한테 내 노력을 너 그렇게 너무 갑자기 평가하지 마라.
아니, 노력은 여러 사람이 하니까 그 중에 나에게 닿는 노력은 이제 내가 받아들이는 거지. <laughs> 나에게 닿기를 여러분들의 노력이.
뭐 그런 선택적 수용이 다 있으세요.
<laughs> 아이야! 람머스가 먼저 막 들어오네. 아, 내가 케이트를 잡은 거에서 이미 끝났다고? 현자다, 현자. <laughs> 현자다.
그는 지혜롭습니다.
현자가 따로 없네.
와, 뭐야. 뭐, 우르르, 이런 애도 있었네. 케이틀 세나 둘이서 다 해야 된다고? 다음 가차를 노려보도록 하자. <laughs> 다음 가차를 노려보도록 하자. 최후의 속삭임이 뭐야? 몰라, 나 일단 이거 올렸으니까. 저 뭐야? 추천해.
잡아주세요.
얘. 아닌데, 얘가 아닌데? 아닌데? 야, 이거 뭐였지? 얼식. 아. 신발 사야, 신발 없어? 왜 돈이 남아?
매주 칼바람을 3일씩 하지만 아직도 템이 이거 뭐였지?
<laughs>
힘이 아프다.
하나, 둘, 하나, 둘. 라비를 모르는 게 신선해? 그럴 수 있지. 들어는 봤는데 그게 그건지는 모르는 거지 맨날.
힘이 아프다.
<laughs> 이가 막 갈리지, 막 갈리지. 그게 내 방송의 맛이야. <laughs>
이만 갈려야 할 텐데.
잘하는 거는 페이크 보러 가라니까. <laughs> 어이, 무서워. 이씨, 뭐 떼굴떼굴 굴러오니까 무섭잖아. 야야야야, 뭐야, 무슨 람머스한테 침묵이라니? 아이고, 나만 죽었네. 1kill 했어? 2kill이나 했어! <laughs> 아, 이거. 뭐 가. 내가 지금 뭐 스킬이란다. 아이템이 무슨 의미가 있니? 상대가 못하긴 한데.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건가? <laughs> 전에 누가 얘기했잖아. 여기에 제비가 있다는 것은 저쪽에도 제비가 있다는 거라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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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사람들이 먹으러 안 와. 이게 그냥 드시죠.
먹어, 먹어, 먹어. 그냥 먹어.
어차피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내가 탐켄치를 쫓아갔어야 됐구나. 아이고, 켄치야, 미안하다. 평균으로 잡아? 뭐, 그래도. 저기도 약간의 기복은 있겠지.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와, 씨발 들어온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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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때리고, 어디 갔어? 얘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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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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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어디가? 피오라, 피오라. 챔피언 우선 선택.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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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딜이 안 박혀. 도망갔다가 때리고, Q 때리고, 피오라, 피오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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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죽고. <laughs> 피가 안 달어. 추천템 사야지. 징총 가라고. 이제 후반 가면 세나가 할 거야.
어, 나이스.
희룡이다님 어서 오세요. 안녕. 아이야. 그래?
아야, 아유, 자꾸 맞아. 거기 조심하라고? 그럼 확인하러 가야지. <laughs> 확인하러 개뚜까 맞고. 순삭. 아, 확인한 거임? 야, 제라스가 확인한 거임? 확인하려고 몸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 빵이야. 뭐지 방금? 제가 뭔가를 막으려고 했는데 그냥 맞은 것 같은데? 람머스 왜 가만히 있어? 람머스 왜 탐켄치 때려? <laughs> 저기도 저 세상이다. <laughs> 이상하다. <laughs> 나는 포탑 깨는 기계다. 포탑 깨는 기계다. 포탑 깨는 기계다. 포탑을 깨어보자. 와, 살고 싶어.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 쭉 열심히 하도록.
<laughs>
나이스.
람머스가 마가신 가버리면 좀 많이 힘들겠다고?
새로운 용의자를 발견한 것 같은데.
영차, 영차. 람머스가 지금 신발은 아직 안 바꿨네. 도울 수 있어! 궁 쓸 수 있어! 지금 써봤자 의미가 없구나. 징크스한테 궁 쓸 수 있어! 빵야! 아, 초가스가 맞아줬어. 아, 이 타이밍 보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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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야! 아이고, 이거 같이 맞았어. 어휴, 또 맞았어. 어휴, 여기 앞에서 자꾸 나대다가 쳐맞아, 나는.
복수할 뻔.
어휴. 탐켄치 간다! 영차, 영차, 영차. 아이씨, 요네가 오면 그냥 죽네. 나 왜 요네한테 계속 죽는 것 같다? 영차, 영차. 그 다음 뭐 가지? 다음 템 뭐 갈까? 계속 방관템을 가면 되나? 굼뜨라야, 징크스가?
대충 가 아무거나.
그래. 얘한테 좋대.
도미닉이나 세리나 가면 되겠네.
도미닉 갈게.
왜?
어? 도미닉이나 세릴다 가라지 않았어, 방금?
음. 아니야.
아니야? 라위를 가라고? 라위라고 치면 나오니?
저희가 그거 하위템이랍이야.
아, 이거 하이템이 라위야? 최후의 속삭임?
뭘 사도 가야 돼.
도미닉에 이거 가면은 람머스한테 좋대. 어? <laughs> 뾰르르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내두죠.
뾰르르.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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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 죽어! <laughs> 난 틀렸어! 저 좋은 람머스를 띄고 생각보다 너무 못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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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구만.
탐켄치 진짜 개킹 받는다.
<laughs>
피 다 빼놨더니 도로 채워갖고 다시 갔어. 진짜 개킹 받는다. 죽지도 않고 저거.
탐켄치 화이팅!
어, 억제기 언제 다시 나와.
영차, 영차. 말뚝딜! 와, 요네 만나면 난 또 죽어. 요네만 만나면 죽네. 아이. 요네 궁이 어떻게 날아오는지 모르겠다.
뭘 어떻게 날아와. 바닥에 깔린 데서 날아오지.
아니, 야스오는 공중에 뜨면 애가 날아오잖아. 근데 요네는 그냥 날아오는 것 같아.
아, 그냥 날아와.
맞아?
아, 그냥 날아와.
아, 그래?
<laughs> 같은 게 뭐야.
그냥 날아와? 그럼 뭐 어떻게 방법이 없구나.
그냥 날아오지.
<laughs> 그냥 날아오는구나. <laughs>
내가 뭐 조건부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요네 탐방이야?
조건부인 줄 알았는데 애가 너무 잘 날아오는 거야. 다음 가차를 대기해보자. <laughs> 준비 자세도 있고 범위도 표시된다고? 레알? 피해지는 거였어?